자, 공연에 앞서요. 짧게 문화예술단을 이끌어가는데 정말 많은 역할을 해주신 우리 예술단 단장님과 우리 자문위원님 두 분에게 우리 TV서울 김용숙 회장님께서 위촉장을 먼저 수여하는 시간을 좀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박주석 서울국악경연예술제 조직위원장님, 네, 단석 위로 좀 올라주시기 바랍니다. 조직위원장 박주석, 귀하를 TV서울 정관 제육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거해 문화예술단 단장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십오일 TV서울 대표이사 회장 김용숙. 네, 감사합니다.
하시고요. 하나, 셋.